X6 40i M 스포츠고요. 가장 인기 많은 컬러인 여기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 굉장히 또 예쁘고 뭐 모델 상관없이 굉장히 또 예쁜 컬러고요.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좀 세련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포르쉐 크레용의 다 파생이라고 보시면 되죠. 뭐 지금 현대기아도 이제 시멘트 컬러가 들어가다 보니까 BMW도 마찬가지로 좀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굉장히 또 인기가 많고요. 브루클린 그레이가 좀 세련됐기도 했지만은 좀 뭐랄까 좀 젊은 이미지도 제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40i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000cc 가솔린 모델이고, 저 같은 경우에 Y 스포크 휠보다 이 신형 이 디자인 바뀐 휠이 더 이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휠도 좀 꽉 차 보이는 데다가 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기도 하고, 그래서 Y 스포크 휠보다도 이 지금 신형 휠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X5도 이제 뭐 30D가 Y 스포크긴 한데 요걸로 또 바뀔 거라 그러더라고요. 보시면 뭐 대형 SUV인데도 연비가 9.5km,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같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고 거의 10km는 뽑아내고요. 가장 또 인기가 많은 시트는 여기 커피 시트입니다. 브루클린 그레이 커피 시트고, 그리고 뭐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뭐 메모리 시트라든가, 그리고 X5보다 시트 포지션이 좀 낮기 때문에 탑승하기도 편하고, 시트 포지션만 낮은 게 아니고 전고도 좀 낮기 때문에 되게 또 스포티함이 많이 부각이 됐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후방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 후방 안개등 같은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고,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스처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휴대폰 센터 콘솔 보시면 이렇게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쪽에도 ambient light, 통풍, 예, 냉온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요. 벤츠 같은 경우에는 GLE, GLS에도 냉 기능만 있는데 온 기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적으로 보나 가격적으로 보나 BMW가 더 좋죠. 그리고 이 센터 콘솔이 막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고 조절하시면 되고, 변속기는 크리스탈로 되어 있고요. Low range, auto hold, 뭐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그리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그리고 글로브박스 공간도 여유롭고요. Armrest 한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대형 쿠페형 SUV 모델이지만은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좀 탑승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수동식 선블라인드라든가 뒷좌석 열선 시트 온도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루프 마감도 좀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 커피 시트가 좀 어두운 거랑 좀 밝은 거랑 좀 중간인 것 같아서 이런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뭐 roof rack도 블랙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그리고 이 미래지향적이면서 좀 스포티한 뒷모습도 X6의 좀 장점이죠. 오히려 GLE 쿠페보다 X6가 뒷모습이 더 위압감도 있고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벤츠 같은 경우는 또 배기구를 이렇게 안 내놓고 다 페이크로 해놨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어차피 뭐 브랜드 성향이 틀리긴 하지만 좀 고급 브랜드랑 좀 뭐랄까 BMW 좀 스포티함을 좀 강조했고 그런 스타일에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X6 같은 경우 30D나 40i 같은 경우 이렇게 다 배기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립 스포일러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더 부각이 됐고요. 쿠페형 모델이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로운 데다가 하단에도 여유롭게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운 것도 S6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이거 브루클린의 커피 시트 요거 전시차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좋고, 뭐 바로 출고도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뭐 굉장히 또 멋있고 잘 나온 차이기 때문에 뭐 만족도도 굉장히 또 높고요. 아니면 조금 더 상위 모델로 뭐 60i 하셔도 더 좋고요.